수양한 정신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아군이요.
둠피가 되나? 된 것 같은데.
평화가 함께하길.
파이팅 해봐요 님들.
여기 둠피 돼요?
그 둠피? 나 상대 안와? 디바님 부스트 아껴봐요. 2층 2층 올라오는 것부터 이거 해보자. 아이고.
가장 큰 적은 내면의 적.
확인.
근데 윗도 잘해. 아, 한대 못하는 애야. 뽀로리야 그냥. 전반 사프로리였어.
나이스. 디바님 살짝 빼봐. 살짝 빼봐. 디바님 이거 킷 먹어, 킷 먹어. 나 괜찮아.
여기 뒤에 하나 있네.
뒤에 우리 앞에 겐지, 우리 앞에 겐지 케어해야 돼.
정면에 트레이서. 정면 트레이서 있어요.
아나 필.
트레이서 돌아요.
저 아나 필이다. 아나 진짜 필, 디바님.
별자리요.
나이스.
별자리요.
나이스. 나이스. 야타님 나 조화 좀 달아줘봐.
조화의 길을 걸으시오.
야타님이야 나 조화 계속 달아줘야 돼. 겐지님 내가 먼저 내려갈게. 내려가지 말아봐 먼저. 같이 내려가자. 야 내가 내려갈게 일단. 내려와, 내가 내려와. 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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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. 나이스. 야타니 아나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우리 아나 트레한테 물린다.
우리 하나 컷
아니 나 일단 나
아, 타니, 야타님! 타님!
디바님 살짝 살면 세게 해봐.
아니 뒤에 자꾸 트레가 돌아.
살해봐 디바님.
나 볼게, 볼게.
내가 보고 있어 지금. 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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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 아 아나 아나 아나. 아나님 물리면 말해봐요. 말해요. 내가 바로 갈게. 오야 시점프.
뽕공 가져.
야 저기 구슬이 안 난다 지금.
그대여 스스로의 적이요.
근데 사람들 나불었다. 별자리요.
오야 이걸 살린다고 약하들? 나이스 뽕. 야 나이스.
아우.
진짜 나이스다 이거 뽕.
근데 위도우로 바꿨어요. 트레 말고.
아, 제발!
저 필 필 필 필. 나이스.
의심의 그림자.
아나님 나 힐 한 번만. 아이고. 아나님 나 위에 힐 한 번만. 나이스. 아이고.
아이고.
아니 위도 훅 타면서 일단 우리가 먼저 다 아니다.
평화의 길을 걸으시오.
나이스.
근데 잘하는 애다, 이제 샌드프리.
안 한다, 이거 힐
라인 개피.
리미선 있어.
안 한다, 위에 힐 한 번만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해보자, 자리해보자, 자리해보자. 부활줬어, 부활줬어, 나이스, 부활줬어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오야, 야, 야.
눈동자로
골 빼다, 골.
야, 내가 실수 안 했다, 이거. 오, 나이스 공이야, 이거.
와, 뽀록, 살.
아.
그 앞에 나가서 죽어줘.
내 안에 혼돈이 있어. 밤을 작은
하필 있어. 이거 부탁해야 돼요?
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끝까지 비밀.
그만하다.
움직이면 돼, 움직임. 화물 봐야 돼, 이거. 화물 봐야 돼. 그렇지, 나이스.
네.
최고의 플레이.
야, 닉네임 좋다.